처음에 이제 다들 딜을 잘 하셔가지고.
저것이 이 더러운
자, 파랑색 전멸기예요. 제일 좋은 거예요, 지금 저희한테. 파랑색 먼저 보고 가는 거.
대체 저 끔찍한 것으로 무엇을 하려는 것인지.
바닥 보시고요. 이일삼이에요. 이일삼 터짐. 일이일 할게요, 일이일. 이, 이로, 이로. 다시 안쪽으로, 다시 안쪽으로. 깜부, 깜부. 야. 자, 볼게요. 노란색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시고. 하나 피하고 가운데 앉아. 하나 피하고 가운데 앉아. 좋아요. 하늘 색깔 피할 준비. 하늘색 피할 준비. 네, 좋아요. 전말기 안 나오거든요? 이쪽에서 걸리세요. 걸리실 거면. 스페 없으면 이쪽에서 걸리세요. 바로 가서 풀어줄 수 있어요. 가운데 안 긁히게 조심. 네. 터지는 거 피해주시고. 다 밀었어요. 넘어갈 거예요. 맞으셔도 안쪽에서 맞으시거나 시정. 좋아요. 자, 색깔 보시고 전멸기. 꼭지점, 꼭지점 두 번. 꼭지점 한 번 더. 꼭지점 한 번 더. 올챙이 조심. 올챙이 바로 먹어야 돼요. 손 좋다. 올챙이 먹어야 돼요. 좋아요. 이일삼이거든요. 일, 이, 일 할게요. 일, 이, 일. 안쪽으로. 나이스. 전멸기 나와요. 빨강색 아무나 들어가 주세요. 네, 좋아요. 한 분 여기, 아무나. 네, good. 좋아요. 여기도 한 번 더. 여기도, 여기. 바로 달리세요.
나이스. 아무나 두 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셔야 돼요, 망이님. 달려, 달려, 달려. 아, 됐다. 바닥 피해야 돼요. 오케이. 빨간색 큐브니까 암수 안 던지고 그냥 밀자. 지금 상황 너무 좋거든요. 안 날아가게 조심. 돌 수도 있어요. 상황 너무 좋아요, 지금. 왼쪽, 오른쪽이에요. 이쪽으로. 이쪽 가야 돼요. 다시 이쪽으로. 앞에 레이저. 레이저 조심. 헤드 돌릴 거거든요. 이거 무시해도 돼요. 올챙이 겹쳐도 상관없어. 올챙이 겹쳐도 상관없어. Good, good. 피할 준비. 안나로 바로 지울 거예요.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포션 바로 드세요, 망이님. Good. 바로 지울게요. 무력하면 돼요. 네모네모 밖으로 깔 수 있으면 밖으로 깔아주세요. 근데 아예 밖은 안 돼. 난나 안에서 깔긴 해야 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일단 난나 들어오세요. 좋아. 아, 지금 붙어서 무력하고 있으니까. 이거 보라색 아마 사라질 거예요, 난나. 시정 준비, 시정 준비. 안 되면 그거. 광시, 광시도 쓰시고. 홍보 나이스. 바닥 피할 준비. 다 왔어요. 노란색 피할 준비, 노란색. 노란색 피할 준비. 오케이. 맞았다, 맞았다. 쉴드 깨주셔야 돼. 됐어, 됐어. 다 피하고, 피하고. 파란색 피하고. 노란색 안으로, 노란색 안으로, 노란색 안으로. 하나 피하고 가운데 앉아. 하나 피하고 가운데 앉아. 여기. 조심, 조심. 하늘색까지 피해야 돼요. 하늘색. 하늘색 피할 준비. 네, 좋아요. 천천히. 아, 나이스. 일 번, 일 번. 바닥 보시고요, 바닥. 이쪽이 안전이긴 하거든요. 못 들어오시면 앞에서 막거나 시작. 좋아요. 진짜 상황 너무 좋아요. 지금 전멸이 안 나오니까 그냥 생각하지 말고 딜하셔도 상관없어요. 터지는 것만 피해주시고. 네, 바뀝니다. 이거 전멸기 나와요. 제발 빨간색 나와요. 아, 파란색. 이렇게 면끝, 면끝. 불 깔아야 돼요, 불. 네. 불 깔고 움직일 준비. 무빙, 무빙. 끝으로, 끝으로. 네, 끝으로. 들어오시, 끝으로 들어오세요. 그냥 들어오세요. 네, 오케이. 이거 제이솜님 암수 던지고 자드 쓰고 하나 밀게요. 바로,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끝나고 바로 나와요. 생각하세요. 깐부 삼 이 일 안전. 아니, 삼 이 일 비예요. 삼 이 일 비. 이. 밖으로 나갔다가, 나갔다가, 이렇게. 깐부 자리로, 깐부 자리로, 깐부 자리로.
자, 바로 풀어주시고, 파수 있으면 던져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와, 미쳤다. 하나씩 드시고요. 이거 잘 풀어야 돼요, 저희. 이렇게 최대한 먹어주시고, 레이저 보고 풀어주세요. 레이저 보고. 저니까 바로 안 풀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넘어갔다, 넘어갔다. 빨간색 꼭지점 한 전, 꼭지점 한 전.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올챙이, 올챙이. 올챙이. 이거 상황 봐서 웨이 쓰거나 난나 쓸게요. 이일삼이거든요. 일, 이, 일로 할게요. 이. 다시 안으로. 좋아요. 올챙이. 오. 괜찮아요. 어차피 난나 쓰면 되니까. 혹시 나 스택 좀 상황 안 좋으신 분. 상황 나 좀 안 좋다. 그냥 버려두세요. 반격, 반격 때리지 마세요. 반격 때리지 마세요. 안으로 들어오시고. 나 스택 좀 상황 안 좋다. 육 스택? 오케이. 확인하고. 바로 난나 쓸게요. 세 줄 남았거든요. 좀만 사려주세요. 이거 좀만. 어차피 나 이거 안 먹어도 돼요. 올챙이 안 먹어도 돼요. 어, 이러면 난나 못 쓰는데. 강제로라도 웨이 써야 되는데. 자, 피하고. 이거 웨이 써야 되거든요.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뭐야.
오라, 도철, 합의를 허락한다.
자, 폭탄 다 던져주시고, 폭탄 다 던져주시고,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죠. 되든 안 되든. 심포 오케이. 이거 해볼게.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제발. 됐다, 됐다. 이거 피하고, 이거 피하고. 노란색 피하고. 이제 딜로 밀면 돼요. 제이손이 암수 하나 던져주세요. 오케이. 나 간다. 레이저 보고 피해야지. 바로 스탑. 오케이, 좋아요. 자, 저만 봐주시면 돼요. 라이프님. 제 옆에 붙어 계세요. 방식 쓰면서 버, 버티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나이스! 이겼다!